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비트마인 소식으로 돌아와 봤습니다. 지난 몇 주간 비트마인의 주가는 약 칠십 달러에서 거의 한 사십 달러까지 추락을 하면서요, 많은 투자자들의 우려를 표했었죠. 그래서 오늘은 지금 이 비트마인의 상황에 대한 업데이트를 드리기에 적절한 시점이라고 생각해서 영상을 준비해 봤고요. 시작부터 결론을 말씀을 드리자면요, 저는 아직도 이 연말 비트마인 주가가 백 달러까지 갈 거라고 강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 현재 뭐 한 주도 매도를 하지 않고 계속해서 분할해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비트마인 백 달러 안착에 대한 근거들을 말씀을 드릴 거고, 주제는 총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비트마인의 보유 자산 및 최근 현황, 둘째는 시장의 펀더멘탈, 이제 기초 체력이 되는 부분이겠죠. 그리고 셋째는 현재의 디지털 화폐의 거시경제가 어느 쪽으로 향하고 있는지를 한번 살펴봅시다. 사실 최근에 그 비트마인의 현금과 그 warrant를 포함한 최근에 있던 증자가요, 많은 혼란을 이야기하고 있어서 한번 다뤄드리려고 했는데 주제가 너무 많아지는 것 같아서 이건 제가 따로 영상을 제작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제가 공지를 하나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최근에 너무 감사하게도 제 구독자분께서 제보를 해주셔서 알게 됐는데, 이 머니어스 채널을 사칭하는 유튜브가 생겼더라고요. 채널명은요, 머니어스 티비이고 제 얼굴과 채널명을 그대로 가져가가지고 그 에이아이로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고 있더라고요. 그 영상 속에 제 얼굴이나 목소리까지 그대로 다 카피해서 사용을 하고 있길래 제가 유튜브에 신고를 했더니 귀하가 문제 삼고 있는 저작권 작품의 구체적인 식별이 불명확합니다 라고 하네요. 뭐 대처가 참 황당하더라고요. 아무튼 제가 확실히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건요, 저는 현재 운영하고 있는 이 머니어스 채널과 그리고 제 X에도 머니어스라는 계정으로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혹이라도 사기 도용 채널에 피해를 입으시는 분들이 없기를 꼭 한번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저한테 제보를 해주신 구독자분께 감사를 드리면서 그럼 이제 본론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자, 보시면 오늘 날짜예요. 구월 이십구일 날 올라온 가장 최근 보도자료를 보면서 한번 시작을 해볼 건데, 자, 현재 비트마인의 총 자산 규모는요, 백십육억 달러 정도가 된다고 하고요. 세부적으로 보면은 이더리움이 약 이백육십오만 개, 그리고 현금이 약 사억 삼천육백만 달러, 그리고 여기 보면 Other Crypto Holdings라고 적힌 부분이, 이 부분은 자세하게 공시를 안 해줬는데 이건 최근에 투자를 했던 그 에이코 홀딩스, ticker 오알비에스죠. 여기에 지분 약 일억 오천칠백만 달러가 포함이 되겠고요. 이 숫자들 전부는 제가 조금 뒤에 엑셀로 다시 정리를 해서 보여드릴 겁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주목을 해볼 만한 거는 비트마인이 현재 미국에서 거래되는 모든 주식들 가운데 거래량 순위로 이십육 위에 있고, 제가 간간히 비트마인 영상에서 이 랭크에 대한 소식을 들려드렸었는데 계속 몇 달째 상위권을 유지해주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하루 평균 거래대금이요, 이십육억 달러, 하나라면 한 삼조 원 이상이 매일 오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건 뭐냐면요, 바로 뒷순위인 이십칠 위가 비자라는 점이죠. 이만큼 암호화폐와 관련 기업들이 지금 전 세계 시장에서 엄청나게 주목을 받고 있고 그 회사에 우리가 투자를 하고 있다는 사실이 참 의미 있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재 제가 생각하고 있는 큰 두 개의 매크로 투자처를 에이아이와 암호화폐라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 언급을 한번 했었는데, 톰리가 이번 공시에서 똑같은 말을 해줬어요. 보시면 톰리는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분기를 접어들면서 초대형 슈퍼 사이클 투자 테마가 에이아이와 crypto라고 했죠. 근데 그 이유를 아셔야 되는데요. 이유로는 두 영역 모두 다 블록체인이 필요하고 이더리움은 그 블록체인 중 당연 최고의 선택이라는 거예요. 이더리움이 최고라는 증거도 영상 뒷부분에서 다시 한번 확인을 시켜 드릴 겁니다. 그리고 현재 이더리움 가격을 미래 관점으로 보면 지금은 굉장히 할인 상태에 있고 그렇기 때문에 최고의 투자처가 비트마인이 된다라는 거죠. 투자자로서 현재 투자하고 있는 회사의 의장이 이런 말을 해주니까 이 부분도 굉장히 기분 좋은 뉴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최근에 또 통과된 지니어스 Act 법안이랑 프로젝트 크립토는요, 천구백칠십일 년 금본위제를 끝냈던 사건에 필적할 만큼 혁신이라는 거예요. 이건 요즘에 톰리가 계속 언급을 하는데요. 사실 이제는 좀 그만해도 될 것 같아요. 저도 하도 이 뉴스를 우려먹어가지고 이제 더 이상은 <laughs> 못 우려먹겠습니다. 또 그리고 여러분, 톰리의 관점을 파악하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은데, 톰리는요, 현재 비트마인, 그러니까 이 이더리움이 향후 십 년에서 한 십오 년간 가장 큰 거시적 투자 기회라고 보고 있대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주가 변동에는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않는 입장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저 역시도 같은 생각이에요. 지금 이 디지털 화폐로의 대전환이 이루어지는 시점이라는 것을 인지했기 때문에 이 변화가 하루 이틀 만에 완성될 수는 없다고 보고 있어요. 물론 주가 상승은 별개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장은 언제나 미래를 선반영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오늘이나 내일도 주식이 오를 수는 있는 거거든요. 이 부분이 바로 투자에서 좀 어려운 부분이라고 말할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런 고민들을 계속 하다 보면 우리는 결국에 투자 중인 상태, 그러니까 아이엔지의 상태인 거죠. 즉 시장에 거하다는 그 위치에 있어야 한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들이 실제로 투자를 하고 있어야만 상승이 시작되는 그 순간을 잡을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상승이 시작하고 나서 잡겠다는 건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고요. 아마 투자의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다들 아실 겁니다. 따라서 투자자분들도 톰리의 이러한 장기적 관점을 중심에 두고 투자 전략을 세우신다면 더 큰 그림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투자를 이어가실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앞서 보여드린 비트마인 보유 자산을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엑셀로 한번 정리를 해서 봅시다. 이 숫자들은요, 오늘 미국 현지 날짜인 구월 이십구일 날 업데이트된 자료를 바탕으로 제가 만든 겁니다. 현재 비트마인이 보유하고 있는 자산은 이백육십오만 구백 개의 이더리움이 있고요. 그리고 오늘 제가 영상을 찍는 구월 이십구일 이더리움 가격이 약 사천백오십 달러 정도가 되어서 그 가격을 기준으로 잡으면 현재 비트마인은 약 백십억 달러 규모의 이더리움을 treasury로 보유를 하고 있다는 거고요. 비트코인은 여전히 백구십이 개로 변동이 없고 그 평가액은 약 한 이천백만 달러 정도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현재 보유하고 있는 현금은요, 사억 삼천육백만 달러를 가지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오 일 전에 있었던 가장 최근 매입, 바로 구월 이십오일에서 한 이십육일 거래를 보면요, 비트마인이 이더리움 이십오만 이천사백사십일 개를 추가로 매수한 걸 볼 수가 있는데요. 규모로 환산해보면 약 십억 팔천만 달러에 해당하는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이걸 그냥 단순히 아, 또 샀네 하고 넘길 수도 있겠지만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바로 시장이 하락하는 중에도 비트마인은 이더리움 매수를 멈추지 않았다는 사실인 거예요. 이게 사실 많은 분들이 늘 궁금해하는 부분과도 상당히 맞닿아 있기도 한데요. 뭐냐면 비트마인 주가가 떨어지는데 왜 사냐? 고점에 물렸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뭐 이런 식의 질문들인 거죠. 자, 잘 들으세요 여러분. 이 누군가는 공포에 팔지만 또 다른 누군가는 공포에 매수를 합니다. 즉 이 사람들은요, 공포 속에서도 미래를 계속 그려보면서 과감하게 매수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요, 그냥 단순히 숫자만 보고 아 그렇구나, 아 그냥 더 샀구나 하고 지나치면 안 된다는 거죠. 그 숫자 자체가 가지고 있는 의미와 그 전략적 메시지를 읽어내는 거, 그것이 바로 진정한 투자자의 시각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주말 동안 추가 매수분까지 합치면요, 비트마인이 보유한 이더리움은 총 이백육십오만 구백 개가 된다는 거고요. 그리고 최근에 있었던 중요한 포인트는 아마 이걸 텐데 바로 악토 투자로 보유한 오알비에스죠. 현재 개당 십일 점 오 달러 기준으로 약 일억 오천칠백만 달러 가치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모든 자산을 다 합치면요, 비트마인의 총 가치는요, 현재로서 백십억 달러에 달하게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주당 순자산 가치를 계산을 해봐야겠죠. 주당 순자산 가치를 구하는 공식은 회사가 가지고 있는 총 자산을 현재 발행되고 있는 주식수로 나누면 되는 거죠. 그렇게 계산을 하면 이제 이렇게 한 주당 주당 순자산 가치가 산출이 되는 거예요. 사십 점 팔 달러가 나오게 된다는 거죠. 구월 이십구일 월요일 현재 장중 주가는 약 오십삼 달러 정도가 되고 있고요. 시장 가격 대비해서 엠네브라고 하는 이 프리미엄, 즉 multiple은 현재로서 일 점 삼 배 정도를 받고 있다고 볼 수가 있다는 거겠죠. 그리고요, 현재 비트마인이 가지고 있는 이더리움에서 나오는 treasury 수익도 얼마인지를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현재 staking 중인 이백육십오만 구백 개의 이더리움을요, 연 사 퍼센트의 이자율을 기준으로 잡아보면 현재 비트마인은 약 사억 사천만 달러 이자 수익을 창출해내는 기업인 겁니다. 한화로 하면 약 육천억 원 정도의 이자 수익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돈을 버는 구조가 점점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죠. 자, 칠월 이십칠일 당시 treasury에 이더리움 육십만 개를 보유를 했었는데요. 이번 발표에서는 이백육십오만 구백 개로 늘었으니까 이 세 달이라는 기간 동안 약 삼백사십일 퍼센트 정도가 증가를 했다는 거죠. 그리고 이거를 매일 평균으로 구해보면 약 삼만 이천 개 정도의 이더리움을 하루 단위로 매일매일 매수를 했다는 거예요. 또 같은 기간 보유 순 가치도 보면 약 이십칠억 달러에서 최근 약 백십억 달러를 드디어 돌파를 해주면서 한 삼백삼십이 퍼센트 정도가 증가를 한 건데요. 하루 평균으로 하면은 일억 삼천구백만 달러를 늘렸다는 이야기인 겁니다. 즉 비트마인은요, 매일 약 천오백억 원의 가치를 증가시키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주당 순자산 가치도 한번 보면요, 이십이 점 팔사 달러로 시작해서 구월 이십구일 드디어 사십 달러를 돌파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지난 세 달간 약 칠십오 퍼센트 이상을 증가를 해준 거고, 하루 단위로 계산을 해보면요, 비트마인의 주식 한 주당 약 이십칠 센트의 가치가 매일매일 쌓이고 있는 셈이라는 거죠. 또 톰리가 비트마인 의장으로 앉게 되면서요, 이더리움 총 보유량의 오 퍼센트를 확보하겠다는 전략을 발표를 했었죠. 그거는 총 육백만 개의 이더리움을 보유하겠다라는 말이었는데요. 그 목표 중에 이미 이백사십만 개를 확보했으니까 목표치의 약 사십 퍼센트를 달성한 거고요. 전체 공급량 목표량인 오 퍼센트에 비해서는 지금 현재 약 이 퍼센트 정도를 확보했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숫자 정리는 이 정도까지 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지금부터는 이더리움의 향후 가격 전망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여기까지 영상을 보시면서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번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 버튼이 저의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감사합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요, 저를 비롯한 많은 전문가들은요, 아직까지 이 암호화폐 시장이 고점에 도달했다고 보지 않아요. 단기적으로만 보더라도요, 불과 한 몇 주 전만 해도 이더리움이 거의 오천 달러까지 갔던 걸 고려하면요, 조만간 다시 그 수준을 회복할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고 보고 있다는 거죠. 지난 오천 달러에 근접했을 당시에 그거는 사 년 동안 못 뚫었던 이더리움의 박스권을 이미 한번 뚫었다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 뚫기는 어려웠으나 두 번 뚫기는 우리가 처음에 그 박스권을 뚫었을 때보다 훨씬 더 수월할 거라는 주장인 겁니다. 그리고요, 지금까지 제 채널에서 약 열여덟 편 정도가 되는 비트마인과 이더리움의 분석 영상을 꾸준히 따라오신 분들이라면 다 아실 겁니다. 현재 이 이더리움의 생태계 확장이요, 이 거시적인 디지털 화폐로서의 그 흐름과 굉장히 맞물려 있다는 사실을 잘 아실 겁니다. 제가 계속해서 영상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혹시 못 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제 채널에 있는 비트마인 영상을 다 보시기를 꼭 추천을 드릴게요. 그게 여러분들의 자산을 한층 더 상승시켜줄 하나의 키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지금 간략하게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지금 미국의 경제나 뭐 대형 은행들이나 그리고 글로벌 투자자들은요, 이더리움 상승에 엄청난 베팅을 이어가고 있죠. 그리고 현재로서 우리는 그 선도주자들을 쫓아가고 있다고 볼 수도 있겠고요. 그렇다면 우리가 던져볼 질문은 좀 단순해질 수도 있어요. 만약 이더리움 가격이 연말에 뭐 팔천 달러, 그리고 내년에는 정말 만 달러를 돌파를 한다면요, 과연 비트마인은 어떤 그림을 그리게 될까? 라는 질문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요, 한번 어떻게 될런지 한번 그려봅시다. 자, 일단 단순하게 몇 주 전처럼 이더리움 가격이 다시 오천 달러를 회복한다고 가정을 해보죠.
그리고 한 가지 꼭 아셔야 할 점은 뭐냐면요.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이 계산은요, 비트마인이 이더리움을 추가 매수하지 않았다고 가정한 굉장히 보수적인 시나리오라는 거예요. 실제로는 이더리움 매수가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보다 더 높은 가치를 부여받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는 거죠. 근데 오늘은요, 그냥 단순하게 현재 보유한 이더리움 물량의 가격만 대입해서 한번 계산을 해봅시다. 이더리움의 가치가 오르면요, 당연히 엔에이브도 같이 증가하고 그에 따라 엠내브라고 하는 이 순자산가치 플러스 프리미엄이죠. 이 프리미엄 역시 함께 높아질 겁니다. 그래서 이더리움이 만약에 오천 달러로 간다고 했을 때 multiple을 일 점 육 배 정도로 계산을 해볼게요. 이건 말도 안 되는 숫자가 아니에요, 여러분. 왜냐면 불과 몇 주 전만 해도 실제로 시장에서 이렇게 거래가 되었었으니까요. 그렇다면 일 점 육 배 multiple 기준으로 비트마인의 주가는요, 칠십칠 점 구삼, 약 칠십팔 달러 수준까지 올라가게 된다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번에는 조금 더 나아가서 연말에 이더리움 가격이 팔천 달러까지 오른다고 가정을 해보죠. 역시나 이번 계산도요, 비트마인이 추가 매수를 하지 않았다는 전제로 볼게요. 굉장히 보수적인 수치로 계산을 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더리움 가격만 올랐을 뿐인데도요, 비트마인의 순자산가치 있죠? 프리미엄이 붙지 않은 그냥 순자산가치는요, 주당 칠십육 달러 수준에 도달하게 돼요. 자, 그러니까 프리미엄을 뺐는데도 저 가격이니까 적어도 저 가격까지는 간다는 이야기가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는요, 프리미엄, 이 multiple을 일 점 칠 배로 한번 적용을 해 보겠습니다. 왜냐면 시장이 강세장일 때는 투자자들이 고평가 영역에서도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기 때문에 이 정도 multiple은 충분히 합리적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인 겁니다. 그 결과 비트마인의 주가는 얼마죠? 백삼십 달러로 나오게 됩니다. 물론 실제 그 시점에서는 시장이 어느 정도의 프리미엄을 부여할지가 변수가 될 수도 있기는 해요. 하지만 현재 기준으로 예측을 했을 때 비트마인 주가가 지금보다 거의 이 점 오 배에서 한 세 배 정도 이상까지도 상승을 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온다는 점은 매우 의미가 있는 거죠. 자, 여기서 만 달러 가격 예측이야 아직은 조금 시기상조일 수가 있으니까 제가 만약에 이더리움 가격이 오천 달러가 넘어가게 되면 한번 예측을 해보도록 하고요. 일단 오늘의 가격 예측은요, 이 정도로 한번 정리를 해보는 걸로 합시다. 자, 그러면 이제는 시장 업데이트도 좀 해볼게요. 제가 제 엑스 계정에도 올려드렸었는데요. 세계 최대 은행 통신망 역할을 하는 스위프트라는 곳에서요, 이번에 이런 발표를 했죠. 이 스위프트 시스템이 이더리움의 레이어 투, 리니아를 테스트하겠다는 소식을 발표를 해줬어요. 스위프트는요, 전 세계 일만 일천 개의 은행이 서로 돈을 주고받을 때 사용하는 네트워크인데, 계좌번호나 거래 메시지 등을 안전하게 주고받을 수 있도록 만든 국제금융통신망이죠. 저도 한국에서 미국으로, 또 미국에서 한국으로 송금할 일이 꽤 많은 편이라서 스위프트를 자주 사용하는데요. 현재로서는 스위프트가 국제금융거래의 표준 인프라이기 때문에 달러를 송금하거나 뭐 무역결제를 하거나 외환거래 모두 다 스위프트를 거쳐서 사용이 되고 있죠. 근데 이 국제금융의 대장격인 스위프트가 이더리움 레이어 투를 테스트한다는 건요, 현재 스위프트가 하고 있는 네트워크 시스템을 이더리움 기반으로 확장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과거 항간에는 리플이 스위프트 결제망을 장악할 거라는 이야기도 굉장히 많긴 했었는데요. 실제로는 이더리움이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될 것으로 보인다는 거죠. 그리고 다음으로는 역시나 시월에 예정되어 있는 연준 회의도 한번 봐야겠죠. 현재 데이터를 보면 시월에 기준금리를 이십오 비피 인하할 확률이 팔십팔 퍼센트고 동결 확률은 십에서 십이 퍼센트 정도에 불과하다고 해요. 그럼 현재로서는요, 우리가 상식적으로 좀 금리 인하 쪽으로 기울 거라고 보는 게 맞겠죠. 그 결과를 예측해 보자면요, 파월 의장이 계속 유동성을 시장에 공급하고 고로 유동성이 풀리게 되고 그리고 이더리움 같은 위험 자산 가격은 상승하게 된다라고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소식도 한번 보죠. 제가 지난 영상들에서 좀 포커스를 했던 건데 지금 비트마인의 핵심은 사실요, 스테이블 코인의 성장이에요. 자, 미국 정부의 규제 프레임워크도 안정화가 되고 있고요. 부채 관리 등과 맞물리면서 스테이블 코인 제도가 점점 더 커지고 있어요. 현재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규모를 한번 보세요, 여러분. 이천팔백구십억 달러 규모까지 성장을 했고요. 현재 전체 시장은 냉정하게 봤을 때 테더가 좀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지금 오늘 주제는 아니기 때문에 넘어가는데요. 현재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이 성장이 대부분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쌓이고 있다는 거예요. 자, 여기에 자료 보이시죠? 스테이블 코인의 네트워크 비율인데요. 여기 보이는 대로 비엔비, 아비트럼, 솔라나, 트론이 있고요. 이들과 이더리움을 비교를 많이들 하시던데 눈으로 보시면 간단히 나오죠, 여러분. 이더리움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요. 이 모두를 다 합친 것보다 많은 육십 퍼센트 이상을 이더리움이 현재 점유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비트마인에 투자를 하실 거면요, 이 매일 사사롭게 있는 이 투자의 폭락과 폭등을 너무 연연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은요, 자잘한 주가의 노이즈나 변동성 따위에 휘둘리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막 사놓고 이 주 뒤에 막 떨어진다고 팔고, 막 팔 주 뒤에 팔고, 세 달도 못 버티고 팔고 이러면요, 그건 정말 진정한 투자가 아니에요. 그건 그냥 도박에 가깝습니다. 잠시 우리가 과거의 비트코인을 한번 상상을 해보자고요. 비트코인 보면서 얼마나 많은 뉴스와 단기 잡음들이 많았었는지 여러분 잘 아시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결국 이 혁신 같은 주식은요, 얼마나 오래 보유를 할 수 있느냐가 키라는 거예요. 얼마나 오래 보유를 하셔야지 이길 수 있는 게임이었다는 걸 지금 우리가 비트코인 사례를 보면은 좀 알 수가 있겠죠. 저는요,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면서 비트마인을 비롯한 현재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기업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 포트폴리오 안에 있는 기업에 대한 안목을 길게 늘리시는 연습을 해보시길 바라고요. 동시에 이 거시경제의 큰 펀더멘탈을 이해하려고 해보시고 그것들에 대한 확신을 가져보려고 노력을 해보시기를 바래요. 자, 아무튼 그래서요, 결론입니다. 비트마인은요, 결국 백 달러를 넘어가게 될 겁니다. 왜냐고요? 제 관점에서 봤을 때는요, 비트마인은 현재 그 시작점에 우리에게 알려줬었던 그 목표를 현재까지도 아주 잘 진행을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요, 단기적으로 보이는 이런 매도세나 이런 자잘한 뉴스들은 이 랠리를 준비하는 마지막 과정 정도라고 보고 있고요. 연말 연초가 되면서 큰 상승장이 시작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저는 저의 그냥 개인적인 인사이트나 의견들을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는 것일 뿐, 투자의 결정적인 선택은 여러분 본인 스스로가 하셔야 된다는 걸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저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투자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